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북구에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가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이곳 북구문화센터에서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 연합회 발대식이 있다고 해서 한번 나와보았습니다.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 연합회. 와, 우리 여기 광주 북구에서 최초죠?
최초죠. 전국 최초죠.
예.
24년도 4개였던 상인회를 우리 문인 북구청장님께서 열정과 모든 사람들의 염원을 담아서 작년에 12월 31일까지 31개를 상인회를 만드셨습니다. 참 대단하죠. 이것을 중간적인 연결고리로 인해서 상인들이 한데 묻힐 수 있는 공동체를 아마 만들 겁니다. 네, 지금 여러 가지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서 상인들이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상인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상인들은 별거 없습니다. 자주 방문해 주시고 자주 이용해 주신 게 가장 상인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2022년에 우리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 1호점이 되셨는데요.
우리 이제 전남대 후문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는 22년 12월 달에 북구 1호점으로 이제 저희들이 창립하게 되었는데요. 그전에는 이제 상가 번영회가 돼 있었잖아요. 번영회가 돼 있을 때는 정부의 공모 사업이나 지자체의 어떤 공모 사업에 응모할 수가 없는데, 그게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 공모 사업에 공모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전남대 후문은 이제 광주 전남 지역에서 가장 큰 대학가 상권으로서 젊은이들이 이제 주로 우리 지역 상권을 이용하고 있고, 또 이제 최근에 주변에 아파트들이 많이 이제 신축해가지고 입점에 따라서 이제 한 4, 5천 세대 정도의 아파트 주민들이 또 이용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는 일반인들이 주로 이제 있다 하면 우리 전남대 후문 상권은 대학생들 또 젊은 사람들이 주로 이제 매장을 이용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활기차고 그렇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요즘에 이제 대형 쇼핑몰들이 이제 많이 생겼잖아요. 그러나 이제 우리 지역민들이 골목형 상점가를 이용해 주셔야 소상공인들을 도와주는 길이 됩니다. 세계적인 유명한 브랜드들도 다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에서 출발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라든가 뭐 던킨 도넛이라든가 자기 지역의 골목에서부터 시작한 이 점포가 점차적으로 성장해가지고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의 브랜드들도 그런 브랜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역 이 상권, 골목형 상점가를 이용해 주신 것이 우리 지역 경제를 도와주시고 또 우리 이웃을 사랑해 주시고 우리 모두의 발전을 위한 길이다, 이렇게 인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우리 여러분들이 골목형 상권에 꼭 와야 하는 이유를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전남대 후문 골목형 상점가로 많이 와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용봉지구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장 남명철입니다. 북구 골목형 상점가 연합회 발대식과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용봉동은 비엔날레와 전남대가 있는 북구의 중심 상권이며 용봉지구 골목형 상점가는 877개소의 상점가와 300여 개의 다양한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으로 구성되어 있는 북구를 대표하는 골목 상권입니다. 북구청과 소상공인진흥공단의 마케팅 사업과 금융 지원 사업을 통해 골목형 상점가는 가시적인 매출 증대를 이루었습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다양한 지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골목 상권 확대 및 활성화를 위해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이 90%가 넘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고객이 찾아오는 동네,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앱이 있어요. 내가 돈 안 들이고 광고할 수 있는 곳이에요.
맞아요. 우리 실장님들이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해주시고 상인분들이 솔선수범해서 온누리 상품권을 광고를 해주신다면 아마 상권이 곧 살아나리라고 생각합니다.
10만 원 결제하시면 내 통장에서는 9만 원 나가요. 10% 할인을 받고 가요. 우리 매곡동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95% 정도가 가맹점이 되어 있어요.
와.
좀 선두로 시작했기 때문에 좀 많은 효과를 본 것 같아요.
네, 저도 매곡동 골목 상점가를 응원하겠습니다.
매곡동 골목형 상점가 화이팅!
안녕하세요. 일곡동 나성진 회장님 반갑습니다.
아, 예. 아니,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일곡동만의 매력 있으면 한번 어필해 주십시오.
아, 일곡동은 그 계획도시여가지고 또 계획도시면서도 그 학군이 너무 좋아가지고 젊은 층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까지 전부 다 이제 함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상권하고 그다음 주거단지하고 별도로 돼 있어가지고 전체가 내려오면은 그 상가 안쪽에 한꺼번에 이렇게 모여 있기 때문에 집중돼 있어가지고 어느 누구나 그냥 오시기만 하면은 그냥 다양한 거를 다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예요.
네.
일곡동으로 와주세요.
꼭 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회장님들의 매출 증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신영동 화이팅!
독림동으로 오세요.
우남 대작골 화이팅! 연합회 발대식 화이팅!
카카오 도매시장 화이팅!
도암 3동 먹자골목 화이팅! 됐나요?
오늘 연합회 창립 소개를 하면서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고요. 상각동도 열심히 연합회를 도와서 하겠습니다. 상각동 화이팅!
양산동 골목형 상점가 화이팅! 양산동이 많이 변화했습니다. 지금 오시면 항상 즐길 수 있는 분위기가 되어 있습니다. 양산동을 많이 찾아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새로 생긴 매봉 골목형 상점가 많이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산 동문로 놀러 많이 오세요.
모치동 상점가 화이팅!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연합회 행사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놀러 오세요.
골목상가 상점연합회 화이팅!
후문 골목형 상점가로 놀러 오십시오. 방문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좋아 죽겠다. 아이고 좋아 죽겠네. 어찌 따라 빌어놨던지 쌀이만 그만 서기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에 다짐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맛과 정의 넘치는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네, 여러분 옛말에 백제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골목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상인분들의 연대가 서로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응원이 될지 감히 짐작하기도 어렵습니다. 광주광역시 북구 우리 골목 경제를 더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함께 연대하고 함께 손을 마주잡은 우리 29분의 우리 광주 북구 골목 상점가 상인회장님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힘찬 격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우리 양충호 초대연합회장을 여러분께 큰 박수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 초대회장님 양충호 회장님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골목형 상점가 연합회 연합회기 입장.
네, 입장은 연합회기에 우리 문인 북구청장님께서 직접 수치를 열어주셨고요. 자, 우리 연합회기에 구청장님의 수치가 전달되었습니다. 연합회 김백종. 귀하는 골목형 상점과 상인의 회원으로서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인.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 북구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 연합회장 양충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는 절체절명의 가장 힘든 시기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로 인해서 소비는 위축되고 내수시장은 끝이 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활기로 가득 차야 할 골목 상권은 사람보다는 임대상가가 속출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위기 극복을 위해 서로의 힘을 합쳐야 합니다. 지금의 위기를 극복해 나가셔야 합니다. 일례로 여기에 계신 문인 북구청장님은 지금의 위기에 좌시하지 않고 누구보다 가장 빠르게 대응해 힘써 주셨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골목 상권, 행복한 북구를 위해 상인회 설립에 가장 적극적으로 힘써 주셨습니다. 이는 문인 북구청장님의 큰 관심과 지역 발전에 대한 뜨거운 열망 덕분입니다. 이렇듯 우리 상인들과 북구 주민의 든든한 일꾼이자 앞으로 상인회에게 전폭적인 지원과 지지를 보내주실 우리 문인 북구청장님에게 아주 멋지고 따뜻하고 큰 박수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저희는 상생과 협력으로 함께 성장하는 골목 상권을 조성하겠습니다. 환경 조성하고 시설 개선, 안전 강화, 친절한 서비스를 통해 살맛 나는 골목, 사람 사람 사는 골목, 다시 찾고 싶은 북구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인들의 역량 강화와 청년 상인 유치, 디지털 전환을 통해 골목 상권의 미래를 밝히고 지속적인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400석에 가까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와 존경의 말씀이며 오늘 심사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의 발전을 위한 각오가 느껴졌던 우리 양충호 초대회장님의 취임사였습니다. 더 큰 역할을 부탁하는 마음을 담아서
문인입니다. 오늘 우리 북구 골목형 상점가 연합회 상인회 이렇게 발대식과 우리 또 양충호 회장님, 초대 회장님 우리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실 이렇게 골목형 상점가의 역사를 잠깐 소개를 해주면 제가 20년도에 코로나19 때 정말 어려웠었거든요. 그때 그 서울권에 계시는 국회의원님 통해서 의원입법 하면서 그때 우리가 자영업 지원센터가 있었어요. 그래서 좀 맞춤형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걸 갖다 한 건데 오늘 29분 쭉 이렇게 서 계신 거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는 우리가 33개 골목형 상점가가 돼서 지금 다 한 8천여 분 지금 전국 최다고 그 중에 이제 온누리 상품권이 아마 도매시장은 아직은 지금 승인이 덜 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30개 정도 온누리 가맹점 상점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북구 골목형 상점가 연합회 비전을 선포합니다. 5, 4, 3, 2, 1 버튼 눌러주십시오. 네, 우리 함께 버튼을 눌러주셨고요. 아주 신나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전거 2대. 자, 우리 빨리 번호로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자, 우리 회장님 직접 발표해 주실까요? 276번. 먼저 받아주시기 바라고요. 뽑아달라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과연 그만돈의 주인공은
금 한 돈이 60만 넘은 거 알고 계시죠? 193번! 193번!
193번이세요? 야!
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정적인 서류가 6, 7가지가 준비되어 있었지만 하나로 묶어 행정서류의 간편화를 추진하는 것이 오늘에 이르러 북구 골목형 상점가의 협회가 생기는 가장 근본적인 것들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북구의회에서 5분 발언을 통해서 북구형 골목형 상점가의 커뮤니티센터 건립과 공유주방 그리고 매니저들의 교육 및 역량 향상, 상공인들이 1년 연소득이 100만 원 이하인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북구에서는 문인청장을 비롯해 연 35억 원의 어려운 이웃들을 지원함으로써 북구의 소상공인들에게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소상공인들이 어렵지 않게 장사를 잘 할 수 있도록 부자되는 길을 마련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이 만들어주시고요.
하늘은 푸르르고 태양이 빛날 때 친구야 성벽치며 노래 부르자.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자, 여기 계신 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이런 벌판으로 달려라. 으쌰으쌰 으쌰. 우리를 부른다. 같은 젊음의 젊음 그대 젊음의 젊음 푸른 언덕에 해가 내고 밝은 빛에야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박수 주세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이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마지막 이토록 아쉬워 너가리자 이런 표정을 싫어.